천구백이십구 년 시월의 어느 목요일, 소위 검은 목요일, 뉴욕의 월스트리트는 대혼란에 빠졌습니다. 주가가 최악의 수준으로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주가 폭락을 시작으로 은행과 기업이 무너지기 시작하며 미국은 경제 대공황에 휩싸이게 됩니다. 걷잡을 수 없는 위기의 때에 대통령이 된 프랭클린 루즈벨트는 임기를 시작하고 일주일 뒤 라디오를 통해 국민들에게 호소합니다. 저를 믿고 은행에 돈을 맡겨주십시오. 그의 호소는 국민의 마음을 바꾸었고 천구백삼십삼 년 삼월 말 은행의 칠십오 퍼센트가 영업을 재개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루즈벨트 대통령의 Fireside Chat, 따뜻한 난로가에 함께 둘러앉아 허물없이 여러 이야기를 나눈다는 뜻의 노변 담화의 시작이었습니다. 모든 일과를 마친 가족들이 거실 소파에 오손도손 모여 아버지와 어머니가 과일을 깎아주며 따뜻한 대화를 나누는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또 친한 친구들과 함께 캠핑을 떠난 그날 밤 넓은 곳에 불을 붙이고 고기를 구워 먹으며 즐거운 교제를 나누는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러나 요즘은 이런 모습을 쉽게 보지 못합니다. 너무 바쁘기 때문입니다. 개인주의가 주류인 시대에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코로나십구로 서로 간 거리를 두는 것이 에티켓이 되었습니다. 거리를 두고 보니 마음도 멀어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래, 이때에 교인들을 위로하자. 코로나십구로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수많은 성도들, 새벽을 깨워 기도하며 평안과 자유를 누렸던 수많은 교우들, 그들을 위하여 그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며 기도하고 싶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구일 월요일 낮 열두 시에 유튜브에 짧은 영상을 올렸지요. 현대인의 바쁜 일과 속 짧은 점심시간이 시작되는 그때 유튜브를 통해 함께 기도하였습니다. 정오의 기도는 이제 C채널을 통해 김동기 목사와 함께하는 노변 담화로 한 단계 더 성장할 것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 넘어 이 땅의 모든 성도들 위하여 기도합니다. 해외에서 고생하고 있는 디아스포라 크리스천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교제가 없고 사귐이 없는 이 세대, 마음에 거림어져 멀어지는 이 시대, 자유로이 예배당에 들어가 누리던 예배의 은혜도 어려워진 이 시대, 매일 저와 함께 따뜻한 화롯가에 앉아 교제하시지요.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따뜻한 온기를 건네주실 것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 만나는 우리에게 따뜻한 빛이 되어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기도 제목은 이것입니다. 주여, 빛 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온 열방을 따스히 비추어 주옵소서. 주여, 개인주의가 주린 이 시대, 사귐도 나눔도 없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며 함께 믿음의 성장을 이루는 역사를 허락하옵소서. 주여, 노변담화를 통하여 우리의 신앙과 한국교회의 예배가 온전히 회복되게 하옵소서. 잠시 우리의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로 이십칠 절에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한 사람의 범죄로 이 땅에 죄가 들어왔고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하심으로 이 땅에 의와 구원의 생명이 들어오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어려울 때 노변 담화로 말미암아 생명과 구원과 교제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교회와 한국교회, 한국사회가 변화되게 하옵소서. 해외 모든 분들도 기도하며 교제하며 승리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청취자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고 지켜주시기를 원하며 평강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전도서 팔 장 십이 절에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하셨으니 잘 될 것입니다. 계속 잘 될 것입니다. 끝까지 잘 될 것입니다. 영원토록 잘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합니다.